발로란트 총이 안 맞는 이유. 여러분들은 발로란트에서 에임을 제대로 댔는데 총알이 적의 머리에 꽂히지 않는 상황을 겪어보셨나요? 사실 발로란트는 총기마다 무기 정확도를 가지고 있어 운이 좋으면 약간 빗나가도 머리를 맞출 수 있는 갓겜입니다. 반대로 운이 없으면 머리를 쏴도 총알이 맞지를 않죠. 소총류 중에서는 팬텀이 무기 정확도가 가장 높고 밴달이 낮기 때문에 사실 밴달을 쓰면 운으로 게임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농담이야 농담. 하지만 실제로 장거리전에서는 팬텀이 밴달보다 데미지를 제외하고 연사력, 탄창수, 무기 정확도 등 스탯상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은 팩트이며, 이와 반대로 권총류에서는 고스트가 불독과 같은 무기 정확도를 가지고 있으며, 와 근데 이건 에임 안 갔는데도 머리가 맞네. 셰리프는 밴달과 같은 무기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무튼 발로란트는 초탄 명중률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어느 정도 운의 요소가 가미되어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러한 정확도가 실제 교전거리에서 큰 변수가 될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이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궁금한 점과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